준비됐어? 해봐봐!
하랑 안 보여?
자, 이거, 자, 이거. 조금 더. 준비됐어? 자, 이거 네 거야. 자, 이거, 자, 준비됐어?
비유턴?
좋은 기회를 줄게. 네 거야.
하랑 여기 있어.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거.
조금 더. 살려줄게.
못 참았네 결국.
더 완벽하게. 자, 해봐봐.
어, 트루퍼 뺏겼다.
어, 뺏겼어. 그냥 싸워서 이기면 될 듯?
이거 준비됐어? 조금 더. 이거, 자, 이거, 자, 해봐봐.
더 좋은 건 없어?
아, 우리 팀 밥 너무 맛있다.
이거 선물이야.
손 없거든? 싸우면 되거든? 여기 도와줘야 돼.
나이스.
아, 이거 꼬였는데, 이거 이러면?
나 안 놓게 이거 계속.
물었어?
응.
제발 필.
준비됐어? 알아. 이리 와. 이거 날 도울 기회를 줄게. 완벽하게. 준비됐어? 조금 더. 이리 와. 날 도울 기회를 줄게.
정리되나?
알아.
잠시만.
이거 이리 와. 날 도울 기회를 줄게.
파이바 없어. 아, 파이바래. 그거 없어. 그거 잔압이 없어.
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. 준비됐어?
이거 쓰레기.
이거 준비됐어? 이거 준비됐어? 네 거야.
이거 휴턴 박을 수도 있겠다.
끊었어. 휴턴 잡기 중이야.
이거 해펀 차면 그거거든.
이거 준비됐어?
헬펀치 끊었어. 그치? <laughs>
할게 저거.
이거 자, 준비됐어? 자, 선물이야. 이거
와, 존나 아깝네.
선물이야. 다들 날 보라고. 내가 받은 기적이.
이거 유성 잘 던져야 된다. 이거 다이브인데? 레이튼 뭐해? 공치 아니야, 우리. Cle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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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ear.
앞에 다 막았어.
Nice.
지금 우리 아빠만큼 멋있었어. 이거 네 거야.
문 열어, 씨발.
완벽하게.
아, 저거 내 건데.
준비됐어? 조금 더.
오오오오오오오.
달아. 짜릿. 자,
형, 나 피가 없는데?
준비됐어? 자, 조금 더. 살려줄게. 지금 우리 아빠만큼 멋있었어. 이거 완벽하게.
원캐가 먼저 해주는 게 편하긴 한데. 여기 딜러 2명. 못 오나, 이거? 뒤라도 정리해야 돼. 나 죽어.
피 하나 땄어.
간다, 애들. 다 간다.
나이스. 페니 쌌어.
나이스. 근데 쳤을 수도 있어. 없네, 아직. 나이스.
존경합니다.
어차피 호자 안 오거든.
잡는다.
이거 개피 딸 것 같은데? 진짜 개피.
노샌드 디아나도 개피. 끝났네.
다 땄어, 다 땄어, 다 땄어.
좋은 판단이군.
기억했어. 거기로 떠올려봐. 너를 보여줘. 리모니. 의도한 거야. 루미네이터. 잠시만 제 앞에 와주시겠어요? 프로파일 리딩. 거기로. 누군가 공격하자고 말하길래. 리모니. 떠올려봐. 너를 보여줘. 거기로. 루미네이터. 포어사이. 리모니. 잠시만 제 앞에 와주시겠어요? 너를 보여줘. 거기로.
잠시만 제 앞에 와주시겠어요? 왜 날 좋아?
리모니. 어디서
원하는 게 있나요? 비용은 정확히 계산했어요.
이게 좋아 보이네. 너를 보여줘. 거기로.
혹시 지금 제 표정이 어때 보이나요?
당신의 추억 잘 보고 가요.